인간이라면 본능적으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공포의 개념을 근간으로 탄생해 초월적인 힘을 보유한 악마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근원적 공포의 악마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1부에서 잠시 등장했던 어둠의 악마에 이어 2부에서 새롭게 등장한 근원적 공포의 악마, 낙하의 악마. 과연 그녀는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는 얼마나 강력했을까요? 간디채널의 체인소맨 이야기, 낙하의 악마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름, 낙하의 악마. 분류, 근원적 공포의 악마. 거주지, 지옥. 낙하의 악마는 처음 등장했을 때 머리가 없고 8개의 팔을 가진 여성의 모습이었습니다. 이후 어디선가 요리사 복장을 줍고 근처에 사망한 여성의 머리를 뜯어내더니 긴 생머리였던 머리를 포니테일로 묶은 뒤 요리사 모자를 착용한 채 활동합니다. 4개의 팔은 머리를 지탱하며 들고 다니며 요리사 복장을 하고 난 뒤론 팔 2개가 가려졌고 특이하게도 긴 장갑을 착용한 팔은 관절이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낙하의 악마는 복장에 맞춘 컨셉에 빠진 것인지 원래부터 그런 성향인지는 불명이나 살해 대상을 무슨 요리의 재료로 써야겠다는 말버릇과 인간을 지옥으로 보내 악마들에게 대접하고자 합니다. 악마들은 대체로 인간을 하찮은 존재로 대하지만 낙하의 악마는 인간에게도 존댓말을 사용할 뿐더러 요리의 재료 대상이 아니라면 무차별적으로 살해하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득 요리의 영감이 떠오르면 얼마든지 내키는 대로 살해하고 요리를 남기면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등 인간에게 우호적인 악마는 절대 아닙니다. 여담으로 작중에선 비행이 가능한 악마가 의외로 드문데 낙하의 악마는 자유롭게 공중에 떠오를 뿐더러 단순한 도약만으로 공중을 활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카페에서 요시다가 키가를 신문하고 있었을 때 키가는 이미 40초 전에 한 악마가 동부지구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악마는 온 세상을 공포에 빠뜨릴 첫 번째 악마이자 진정한 공포의 근원이라고 소개했는데 직후 한 아파트에서 수십여 명의 인간이 뛰어내려 사망하는 추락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러곤 시체더미 사이에서 낙하의 악마가 등장해 한 여성의 머리를 뜯어내고 요리사 복장을 착용하더니 지옥에서 요청을 받아 찾아왔다며 조리를 개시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낙하의 근처에 있던 아사가 정신공격을 받게 되면서 트라우마가 들쳐져 마음이 밑으로 가라앉을수록 몸은 위로 떠오르게 되었는데 아사 외에도 수많은 사람이 공중에 떠오르게 됩니다. 다급하게 아사의 몸을 차지한 요루는 칼로 아사의 손을 베며 오직 고통만을 생각하라는 식으로 어떻게든 공중에 떠오르는 걸 대처합니다. 그 사이 낙하는 자신을 사냥하러 온 헌터의 귀와 혀, 코로 포타주를 만들었다며 정의의 악마에게 가져다주고 인간과 전쟁의 악마를 합친 요리를 하겠다고 말합니다. 이후 필요한 부재료를 구하던 중 데블헌터들의 집단 포화를 받았는데 낙하는 순식간에 재생하더니 건물 하나를 무너뜨리면서 마침 필요했던 남성의 머리를 건집니다. 그때 덴지가 체인소맨으로 변해 기습했고 낙하의 정신공격에 저항해가며 낙하를 씹어먹자 낙하는 당황하지 않고 요리사로서 한 번쯤은 먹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며 순순히 먹혀줍니다. 하지만 금세 싫증이 났는지 덴지의 내부에서 재생한 채 뚫고 나와 요리의 핵심 재료인 아사를 사냥하러 향합니다. 낙하는 아사에게서 삶의 집착이 옅은 것을 확인하곤 눈을 감으면 평온한 낙하를 약속한다고 꼬십니다. 눈을 감은 아사는 그동안 자신을 힘들게 했던 모든 것들을 뒤로한 채 평온한 감정에 휩싸였고 그대로 공중에서 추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덴지가 나타나 아사를 붙잡더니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막무가내로 외치며 아사의 낙하를 어떻게든 중단합니다. 그럼에도 결국 추락이 재개되면서 지옥으로 떨어졌는데 지옥문을 뚫고 떨어진 곳은 낙하가 데코레이션해둔 접시 위였습니다. 주변은 칠흑 같은 어둠으로 깜깜했는데 덴지는 아사를 들쳐맨 채 출구 같아 보이는 문을 향해 걸어갑니다. 지옥문에 다가서자 낙하가 가로막더니 아사만 두고 간다면 현세로 보내줄 것을 제안합니다. 그때 뒤에서 또 다른 체인소맨이 낙하의 악마를 기습하자 낙하는 어디 끝까지 도망쳐보라며 덴지를 놓치게 됩니다. 이후 현세에서 음식을 대접받을 예정이었던 정의의 악마가 덴지와 아사를 추격했고 덴지는 오토바이를 타고 필사적으로 도주했으나 결국 낙하의 악마가 건물을 붕괴시키면서 통째로 정의의 악마의 입에 들어가게 됩니다. 직후 낙하는 음식의 맛에 대한 평가를 물었는데 악마가 덴지와 아사를 토해내자 낙하는 애정을 담아 만든 요리를 토한 것에 분노하며 손님이었던 정의의 악마를 죽입니다. 그런데 낙하는 아사를 먹이는 데 실패했다며 나유타와 함께 등장한 키가에게 사과하더니 돌아가라는 키가의 한마디에 들고 다녔던 머리만을 제외한 채 작은 장기말로 변하면서 퇴장합니다. 이후 키가로 활동했던 여성의 정체가 죽음의 악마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한창 진짜 키가와 가짜 체인소맨이 싸우고 있었을 때 낙하가 등장해 둘을 제압하곤 빠르게 재료를 구해 시에게 요리를 제공합니다.
이후 시이에게 명을 받은 키가가 공포를 심어주겠다며 사람들에게 돌멩이를 던졌는데 키가를 지켜보던 낙하가 기가 막혔는지 그건 공포가 아니라 분노를 일으키는 것이라며 시범을 보여주고자 나서더니 주변을 뒤로 날려보냅니다. 이후 덴지가 가짜 체인소맨과 열심히 싸우는 사이 낙하는 자신에게 달려든 요루를 건물 잔해에 깔아뭉개놓고 열심히 빌딩을 꺾어 추락시키는 것으로 세간의 공포를 널리 퍼뜨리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임무를 방해하지만 않는다면 아사를 꺼내가도 된다며 방치했는데 계속해서 빌딩을 추락시키는 걸 막기 위해 덴지가 달려들자 낙하는 덴지의 정신을 공격해 공중으로 띄웁니다. 이전에 덴지가 아사를 구했던 것과 반대로 이번엔 덴지를 구하고자 아사가 뛰어들었고 요루가 전차의 악마의 힘을 사용하더니 비축해뒀던 무기로 낙하에게 일제 사격을 가합니다. 하지만 낙하는 인간이 만들어낸 개념의 공포론 근원적 공포인 자신을 이길 수 없다며 자신에게 향했던 무기들을 역으로 발사해 요루와 덴지를 한 번에 제압합니다. 낙하는 전쟁의 악마가 이 정도에 죽을 정도였나 하는 의문을 품은 채 시신을 확인하던 순간 급격하게 강해진 요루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알고 보니 과거에 체인소맨이 핵병기의 악마를 잡아먹음으로 세간의 핵병기라는 개념이 말소되면서 전쟁의 악마의 힘이 약해진 게 문제였는데 마침 미국이 핵병기의 재발명에 성공하면서 요루의 힘도 기하급수적으로 강해진 것이었죠. 직후 낙하가 전방에 손을 펼쳤을 때 요루가 뒤에서 가위를 내밀곤 이겼다고 선언하더니 추우니까 자신의 옷이 되라는 한마디에 낙하는 순식간에 요루의 새 교복으로 변하면서 퇴장합니다. 악마는 인간이 공포를 느끼는 정도에 비례해 강해집니다. 인간이라면 마땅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개념들을 기원으로 탄생한 악마들은 근원적 공포의 악마라 불리며 체인소맨 세계관의 초월적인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낙하의 악마는 그런 근원적 공포의 악마의 일원이고 최상위 악마는 현세에 강림하는 것만으로도 전세계에 여파를 미치는지 낙하의 악마가 현세에 강림하자 전세계에 중력 이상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낙하의 악마는 사역된 상황이어서 본래보다 다소 열화된 상태임이 밝혀졌는데요. 그럼에도 발군의 근접 전투 능력뿐 아니라 현 인류가 보유한 억제력으론 절대 쓰러뜨릴 수 없는 초재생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데블헌터들의 총격으로 걸레짝이 되면서 의외로 내구는 약하다는 단점이 있나 했지만 태연하게 신체를 순식간에 복구할 뿐더러 잡아먹히는 중에도 재생이 가능한지 덴지의 체내에서 복부를 터뜨리고 탈출하기도 했습니다.
낙하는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진다는 의미를 가진 만큼 대상을 공중에서 낙하시키는 식으로 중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본 작품에서 낙하라는 개념은 단순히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물리적인 추락에만 한정되지 않고 명예의 실추, 갑작스러운 실패, 정신 붕괴 등 낙하에 빗댈 수 있는 모든 개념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하의 악마는 능력을 사용할 때 금방 다수에게 과거의 트라우마를 들춰내어 마음은 아래로 가라앉히고 몸은 공중에 떠오르게 하는 식으로 중력과 정신을 동시에 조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옥의 악마를 비롯한 극소수를 제외하면 악마들이 지옥과 현세를 오가기 위해선 죽음을 겪은 뒤에 윤회를 통해서만 가능한데요. 지옥에나 떨어져라 라는 관용어가 일본어에도 있어서인지 낙하의 악마는 현세와 지옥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을 뿐더러 대상을 지옥으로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원적 공포의 악마의 일원인 낙하의 악마. 1부에서 처음 등장했던 어둠의 악마에 이어 2부에서 하나둘씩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되면서 낙하, 노화, 죽음까지 모두 공개되었습니다. 그 여파로 전개의 스케일이 일파만파로 커져버렸는데 이걸 어떻게 수습할 것인지 기대와 걱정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